안녕하십니까. 만덕도량 담원입니다. 자, 오늘은 제목과 같이 사자에 대해서 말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오늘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꿈에서 검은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을 보고 다 사자라고, 뭐 내가 곧 죽는 거 아니냐, 우리 집에 무슨 일이 있는 거 아니냐 라는 식으로 나쁜 일이 일어날 것 같은, 무조건 그런 걸로 판단을 하셔서 제가 생각하는 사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이 이야기를 들어보고 참고를 좀 해보시라고. 자, 오늘은 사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. 사자라, 사자란 것을 말할 때 보통 꿈이나 이런 걸 볼 때 어떻게 하냐? 검은 옷을 입고 있다. 옷을 입고 있으며 형체가 뚜렷하지 않다. 않다. 그리고 세 번째가 말이 없다. 그리고 무섭다. 보통 이걸로 나눠지게 됩니다. 그러면 자, 보통 검은 옷이라고 한다면은 왜 이 사람은 검은 옷을 입고 있을까 라고 이제 생각을 해보면, 안 좋기 때문에 검은 옷을 입고 있다, 이 말도 맞고요. 뭐 다 맞아요. 근데 저는 이 사자란 것을 어, 풀어드릴 때 어떻게 하냐면은, 내 조상이다. 내 조상인데 해탈, 불교적으로 말하면 해탈, 즉 알아주지 못해서 내가 알아주지 못한 조상이다. 그래서 알아달라고 이렇게 표식을 남기는 거다. 검은 옷은 알아주지 못했다는 뜻.
라고 이해를 하시라고 합니다. 검은 옷이라고 다 나쁘다 라고 생각하기 전에. 자, 그렇기 때문에 형체가 뚜렷하게 안 보이는 것입니다. 할아버지인지 할머니인지 젊은지 늙은지 애인지 어른인지. 그리고 내가 알아주지 않았기 때문에 나한테 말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. 자, 저는 조상은 먼저 알아주어야지 상을 준다 그랬어요. 그리고 이 알아주지 못했기 때문에 알아달라고 무섭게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것입니다. 자, 이 무섭다는 것은 검은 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느끼는 경우도 많거든요. 그러면 자, 사자란 말을 하면은 제일 첫 번째 떠오르는 게 저승사자입니다. 이 저승사자의 얘기를 들어보면, 자, 옥황상제의 밑에 있는 뭐 그 밑에 부리는 하나의 뭐 귀신으로서 어? 사람이 태어나면은 어? 사, 살, 살고 죽고 명부를 옥황상제가 하는데, 어? 죽은 사람이 다 되면은 이 저승사자가 데리러 온다. 그래서 옛날에 전설의 고향이란 드라마를 이렇게 보면은 잘 살고 있는데 이런 사자가 보여, 저승사자가 보였다고 하고 막 도망다니고, 어? 그럼 저승사자는 이, 이 사람을 어? 잡으러 다니고 숨어 다니고 그래서 막 뭐 이름도 바꾸고 막 그런 내용이 있는데,
맞아요.
이거는 하나의 픽션이라는 거죠. 음. 제가 봤을 때는 뭐 맞을 수도 있는데 꾸며낸 것이 많다. 그 이유는 제가 공부한 결론에서 보면, 자, 뭐 옥황상제가 뭐 사람의 죽음과 삶과 뭐 아니면 염라대왕 그걸 다 한다 라고 하는데, 저는 이 저승사자도 내 몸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. 왜 내 몸주가 저승사자도 될 수 있냐? 나를 도와주려고 내려왔는데 안 알아주고 나의 말을 듣지도 않고 뜻대로 살고, 응? 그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이 피해를 받고 그런 게 많아지다 보니까 야, 이거 더 이상 살리면 안 되겠네 라고 해서 데리고 갈 때는 내 몸주가 데리고 갑니다.
즉, 내 몸주가 삼신도 되고 저승사자도 된다는 거죠. 저승사자라고 따로 있는 게 아니라, 자, 제가 사주를 풀면은 사람들한테는 태어남과 남이 있으면은 이 사람이 태어날 때 가지고 사주에 가지고 있는 죽음이라는 것도 같이 있어요. 근데 내가 태어나서 죽을 날은 정해져 있지만은 내가 이 눈에 안 보이는 무엇인가를 빌고 내가 그 뜻을 알든 모르든 잘 살고 하면은 이 죽음이 정해져 있지만 이게 늘어난다는 거예요. 반대로 사람이 태어날 때 어떤 사람은 팔십구이 운이다. 근데 오십에 갈 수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보통 네가 오래 살고 잘 되려고 하면 착하게 살아라. 그래야지 그 덕으로 오래 산다 라는 말이 있죠. 자, 일단은 사람들이 내 몸주를 안 찾고 뭐 못 찾거나 안 찾거나 일단은 모르고 그 말을 모르다 보니까 착하게 살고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사는 겁니다. 사람이 해야 될 기본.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. 근데요, 이렇게 보면 아무리 착하게 살고 하지만은 고통받고, 응? 내가 백 원을 가지고 있는데 나한테 다 안 쓰고 그거를 칠십 원은 남을 도와주고 사는 사람도 고통을 받고 병이 걸리고 일찍 죽어요. 그거를 따지고 보면은 그렇게 사는 게 내 몸주가 원하는 방향이 아니었다는 거죠. 자, 이 얘기는 나중에 하고요. 자, 그래서 저는 사자는 그런 어떤 다른 존재가 아니라 내 조상이고 내 몸주라고 말씀을 드려요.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? 자, 저는 몸주를 찾아서 모든 걸 다 풀어준다고 말씀을 드려요. 자, 사자라고 할 때 저는 다른 쪽으로 평가하신 분들인데 저는 한몸으로 따지면은 죽을 사이에 사람 자체가 어차피 죽은 사람이에요. 즉, 내 조상이란 거죠. 선망조상. 살아있는 조상이 아니라, 응? 먼저 간 조상. 응? 그러면 조상이 많은데 왜 그런 게 있냐? 왜 몸주가 사자라고 하냐? 자, 저번 편에도 어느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내 조상이 막 올라가면 엄청 많은데 내 몸주로 들었을 때도 그거는 내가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내 일 대일로 하늘에서 정해주고, 자, 그 몸주가 들어오면서 자기가 몸주 역할을 하면서 혼자 안 되니까 밑에 심부름꾼으로 품고 오는 조상이 있다라고 했어요.
쉽게 말하면 이 품고 오는 조상들 중에서 뭐 무당이 됐든 일반인이 됐든 찾지 못하고 알아주지 못하니까 만약에 이, 이 A라는 몸주가 풀고 오는 일, 이, 삼 번, 사 번, 오 번이 사, 삼 번 조상을 못 알아줬다. 지금까지 굿을 하든가 뭘 하든가 그럴 때는 이 삼 번 조상이 검은 옷을 입고 이렇게 보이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. 그래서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죽은 사람이기 때문에 사자라고 부르는 것입니다. 사자가 꼭 나쁜 건 아니고 한문 그대로 죽은 사람이니까. 즉 몸주로 들어올 때는 분명히 반드시 뭐를 품고 들어와야 되는데 그 품고 들어오려고 보니까 여기를 찾지 못하고 하니까 명패를 못 받았다. 즉 내가 어떤 역할을 하는 명함을 받지 못하다 보니까 주력은 갖고 있고 도와줄 수 있는 방향은 힘은 다 갖고 있으나 명함을 받지 못했어요. 즉 내가 알아주면 이 명함이 생긴다는 것이죠. 그러면 검은 옷을 입고 있다가도 자기 주력에 맞게 신으로서 옷을 바꿔 입을 수 있다는 겁니다. 그게 누구이든 간에. 그래서 이런 걸 갖고 꿈을 꾸고 꿈을 꿨다라고 이렇게 오시는 분들을 풀어보면은 대부분 다 이런 원리더라고요. 응? 굿을 많이 해갖고 조상들을 많이 어, 어디서 지금까지 살면서 제가 굿을 많이 했는데요. 어? 라신 하는, 하시는 분들도 이 몸주를 찾고 그 밑에 품고 오는 조상들 찾다 보면은 꼭 알아야 되는데 뭐, 뭐 몰라고 놓, 놓치면은 이 검은색으로 꿈으로 보, 보여준다는 겁니다. 그러면 어떻게 들어왔습니까? 이 사람 형체가 남자입니까? 여자입니까? 어, 그리고 꿈에서 나와서 어떻게 합니까? 그리고 그 꿈, 꾼 배경이 어딥니까? 라고 세세하게 물어보면은 찾지 못한 조상을 찾, 찾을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러면은 찾고 나면은 내가 몇 대고 어? 어느 어느 조상이 품고 들어왔고 어떤 원력을 실려 갖고 들어왔다 가르쳐 주게 됩니다. 자, 어, 제 영상을 보시고 생각을 해보시면은 참 쉽죠? 이렇게 풀어서 들면은 그러면은 자, 여기서 참고로 저는 이런 말씀을 드려요. 이 몸주고 조상이고 내 몸 나에게 도움, 도움을 주는 조상은 찾기 전에는 되게 어려움을 느끼고 하는데 막상 찾고 보면 아무것도 아니라고. 뭐 직접 이렇게 몸으로 경험하신 분들이 왜 법사님이 그 말을 했는지에 대해서 이제 알겠다라고 말씀을 하세요. 진짜 이 몸주는 찾고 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.
근데 찾기가 힘들다는 것이죠. 그러다 보니까 어디 딴 데 가갖고 할아, 당대 할아버지다, 할머니다, 막 이런 거를 찾고 빌고, 어떻게 보면은 이 몸주를 찾기 위해서 하는 게 굿이거든요. 왜냐? 도움을 준, 주는 조상이 누군지 알고 싶어서 하는 게 굿이니까. 자, 오늘은 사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어요. 자, 어, 자, 이 사자란 것을 마지막에 정리를 하면요, 한문 그대로 저는 죽을 사이 사람 자자, 죽은 사람, 선망부모이고, 응? 검은색을 입고 온 이유는 내가 알아주지 못하고 찾아주지 못하니까 도움을 주고 싶은데, 그런 원력, 실력, 힘을 갖고 왔는데 안 찾아서 못 주니까 꿈에 나타나는 거고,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못 찾았다는 뜻으로 검은색을 입고 오는 것이다. 그렇다 보니까 내 꿈에서 무섭게 할 때도 있고, 아니면은 내가 뭐 티비 매체나 지금까지 들은 저승사자 개념으로 생각하기에 무서워지더라. 그리고 말을 안 한 것은 알아주고 찾아주지 않기 때문에 찾고 나면은 뭘 주기 위해서 말을 하지 않는 것이다. 그러니까 너무 큰 걱정은 하지 마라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자, 이 영상을 보시고 또 사자에 대해서 자세한 점은, 자, 어, 글로서 제가 블로그에도 올려놓은 게시글이 있고, 그걸로 부족하다 그러면은 만덕도량 네이버 카페에 들어오셔서 들어오셔서 어, 궁금증에 대해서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자세하게 드려요. 그러니까 뭐 이거는 네이버 카페 이런 거는 자 그냥 아무나 가입을 하셔갖고 내가 이런 게 궁금하다, 응? 자, 실명 인증 뭐 실명을 안 적어도 돼요. 그렇게 해서 하면은 제가 풀어드리고 그런 식으로 어, 그런 취지에서 카페를 운영하는 것이니까 누구든지 들어오셔서 해주시면 돼요. 자, 오늘 영상은 사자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했고요. 어, 조금 제 딴에는 최대한 풀어서 하려고 한 것이니까 좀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지금까지 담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